먼저 불에 타지 않고서는 절대 불사조가 될 수 없다. 고통은 변화가 보내는 새로운 편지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인생을 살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스탠포드와 코넬 대학을 졸업 후 변호사가 되었지만 얼마 안가 알코올 중독에 빠져 십오 년간 최악의 인생을 살죠. 그 후 팔 년의 노력 끝 모든 걸 다시 가졌던 그는 마흔이 넘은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세상이 등을 돌렸는지 무려 십 년간을 고통 속에서 살게 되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던 그는 결국 세계 최고의 미디어 사업가가 됩니다. 이 이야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인생을 살고 있는 리치롤이라는 남자의 이야기인데요. 그렇게 수많은 고통을 이겨냈던 그는 이런 말을 했어요. 먼저 불에 타지 않고서는 절대 불사조가 될 수 없다. 고통은 변화가 보내는 새로운 편지다. 그가 마흔이 넘은 늦은 나이에도 도전하고 일어날 수 있었던 비밀은 딱 두가지. 간단하게 결정하는 것과 고통을 받아들이는 관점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모두의 기대를 받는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학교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받았고 자신이 지원한 하버드, 스탠포드 등 모든 아이비리그 대학에 붙었죠. 그렇게 리치는 스탠포드를 선택했고 졸업 후엔 코넬 대학원에 가요. 거기서 법을 공부하고 변호사가 됩니다. 최고의 학생이 최고의 대학과 대학원을 나와서 직장까지 세상 모두가 꿈꾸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거죠. 하지만 그렇게 순탄하던 그의 인생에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마약과 술에 빠지게 되거든요. 특히나 알코올 중독 증세가 너무 심했는데 그는 인터뷰에서 그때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 전 진토닉을 마시며 하루를 시작했고 어딜 가든 술을 숨기고 다니면서 물처럼 마셨어요. 그리고 항상 필름이 끊기며 하루를 마무리했죠. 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는 중증 알코올 중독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던 리치는 결국 직장에 다니지 못할 정도의 상태가 됩니다. 심지어 친구들과 가족들에게까지 외면을 받고 서른한 살이 되던 해에는 수감 생활도 하죠. 그렇게 중독 치료센터에서 백 일을 보내고 술을 겨우 끊은 그는 십오 년간 잃었던 모든 것을 찾기 위해 무려 팔 년이라는 시간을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렇게 서른아홉이 된 그는 모두가 원하는 걸 가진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죠. 엘에이 최고의 로펌에서 임원진으로 승진을 앞뒀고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며 좋은 집에 좋은 차를 몰았어요. 그렇게 그는 아메리칸 드림을 이룬 일상을 보냈지만 자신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누군가가 정해준 삶을 살아가는 자신을 보면서 정말 우울하고 한심한 그런 팔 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던 마흔 살의 생일날 여느 때처럼 야근을 하고 퇴근한 그는 짧은 계단을 오르는데 숨이 차오르는 자신을 발견하면서 터닝포인트를 맞습니다. 그렇게 운동을 시작했고 자신의 한계를 보기 위해서 철인 삼 종 경기에 관심을 가지고 연습을 시작합니다. 그의 나이 마흔, 네 명의 아이를 가진 가장으로서의 도전은 정말 큰 리스크와 많은 고통이 뒤따랐지만 그는 계속 나아갔고 그렇게 인간의 한계를 시험한다는 울트라맨 월드 챔피언십을 준비하죠. 이 대회가 수영, 사이클, 마라톤 등을 삼 일 연속으로 총 오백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야 하는 대회인데 모두가 미쳤다고 하는 그런 도전을 리치는 마흔이 넘은 나이에 도전해서 육 개월의 훈련 후 십일 등, 그 다음엔 칠 등의 성적을 받습니다. 그리고 책을 쓰는데 그 책이 예상보다 큰 성공을 해요. 엄청난 고통 속에서 변화를 만들어낸 리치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변화엔 대가가 따르지만 진심을 가진 사람은 온 세상이 돕는다. 그랬기에 남들의 변화에 도움을 주는 일을 시작하고자 자신의 변호사 라이센스를 갱신하지도 않고 모든 걸 걸었죠. 이렇게 성공하면 정말 멋지지만 완전히 망합니다. 운동선수로도 작가로도 어느 정도 성공을 거뒀지만 그를 아무도 불러주지 않았고 그렇게 엄청난 경제적 위기가 찾아오죠. 그는 그 당시 상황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고지서는 미납이 됐고 집은 은행에 넘어가기 일보 직전에 제 차는 이미 은행에 넘어간 상태였고 네 명의 아이를 가진 사십 대 가장이었던 저는 심지어 세금을 내지 않아서 정부에서 쓰레기도 수거해가지 않았어요. 결국 그와 그의 가족은 리치의 책을 감명 깊게 읽은 한 독자의 도움으로 망고 농장에 남겨져 있던 독자의 집에 머물면서 팟캐스트를 시작하죠. 그리고 그마저도 지금의 성공을 하기까지는 팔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렇게 리치는 현재 세계에서 가장 몸이 건강한 스물다섯 명에 선정이 되었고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팟캐스트와 자신의 사업을 하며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변화를 이끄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경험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해요. 저는 결정을 정말 간단하게 하고 시도 후엔 뒤를 돌아보지 않아요. 그럴수록 인생이 쉬워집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메시지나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광고들을 보면 마치 행복이 쉽고 멋지게 심지어 구매가 가능한 것처럼 포장하죠. 하지만 행복은 그렇게 만들어지지 않아요. 진정한 행복은 고통 앞에서 기회가 보이고 그때 그것을 잡으면서 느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모든 잠재력과 가능성을 찾을 수 있는 순간은 마지막 순간에 몸과 머리가 더 이상은 안 될 거라고 할 때 그 순간 한 발 더 내디디면 세상이 모든 걸 이용하도록 허락합니다. 이처럼 그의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고 심지어 육체적 고통을 이겨냈을 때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정신적인 고통까지 이겨냈을 때 진정한 변화가 찾아왔죠. 마흔이 넘은 나이에 시작한 도전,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잃을 것이 많았던 도전, 그리고 그 도전 속 수많은 고통을 마주하면서 그가 배운 건 고통은 변화가 보내는 새로운 편지이다. 불사조가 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불에 타는 것. 그랬기에 모든 걸 가졌던 그가 가진 걸 다 빼앗겼을 때도 고통과 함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모든 것을 다 포기하는 도전이 조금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포기를 하면 안 됩니다. 포기를 하지 않으면 무조건 빛을 볼 날은 올 거거든요. 저의 멘토 중 한 분은 노자의 도덕경 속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주변 사람들이 나아가는 모습을 보며 때론 자신이 뒤처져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큰 그릇은 느리게 차오르는 법이야. 하지만 작은 그릇은 빨리 차오르지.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차올라 넘치는 물뿐이고, 그러니까 꾸준히 노력하면서 느리게 차오르는 그릇이 되었을 때 너는 더 많은 물을 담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고, 그런 큰 그릇에 물이 넘칠 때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을 거야. 리치롤의 여정도 이처럼 대기만성이란 생각이 듭니다. 도전을 앞둔 분들과 고군분투 중인 분들이 이번 영상 그의 메시지를 듣고 한 번 더 도전을 하면서 도전 속 고통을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며 인생의 전환점을 마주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터닝포인트였습니다.